챕터1. 5달러로 1억 달러를 만든 월스트리트 전설의 비밀. 단돈 5달러로 시작해서 1억 달러를 벌어들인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것은 판타지 소설이 아닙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로 불리는 제시 리버모어가 만들어낸 놀라운 실화입니다. 그는 불과 14세 나이에 주식 매매를 시작하여 평생에 걸쳐 수십억 원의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운이 아닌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투자 원칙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리버모어의 투자 철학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그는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투기라는 것을 단순한 도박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계획에 기반한 과학적 행위로 정의했습니다. 리버모어에게 투기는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그 예측에 따라 자본을 투입하여 이익을 얻는 고도의 기술이었습니다. 리버모어가 강조한 첫 번째 핵심 원칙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그는 주식이 적절하게 움직이는 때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믿었습니다. 시장에는 분명히 움직임의 패턴이 있고 숙련된 투자자라면 이런 패턴을 읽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주가가 특정 구간에서 머뭇거릴 때는 절대 성급하게 진입하지 않았고 명확한 방향성이 나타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선도주를 따르는 전략입니다. 리버모어는 시장 전체의 흐름을 이끄는 핵심 주식들이 있다는 사실을 일찍부터 깨달았습니다. 이런 선도주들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관찰하면 전체 시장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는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 선도주를 찾아내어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방식을 선호했습니다. 이는 현재 모멘텀 투자 전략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버모어의 매매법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그의 기록 방식입니다. 그는 모든 거래를 세심하게 기록했고 주가의 움직임을 차트로 그려가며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기술적 분석의 초기 형태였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마켓 키라고 불리는 비밀 노트를 작성했는데 여기에는 각 주식의 전환점과 중요한 가격대, 그리고 매매 신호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챕터 2. 꼬마 투기꾼에서 월스트리트 지배자까지의 놀라운 여정. 리버모어의 성공 스토리는 그야말로 현대판 신데렐라 이야기와 같습니다. 그는 매사추세츠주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14세부터 증권회사에서 호가판을 관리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의 일은 칠판에 주가를 적어놓는 단순한 업무였지만 이 시간 동안 그는 주가의 움직임을 관찰하며 자신만의 투자 이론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첫 번째 거래에서부터 그의 천재성이 드러났습니다. 단돈 5달러로 시작한 그의 첫 투자는 성공적이었고 이후 그는 꾸준히 수익을 늘려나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이 너무 눈에 띄자 여러 증권회사들이 그의 매매를 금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오히려 그에게 더 큰 도전의식을 불러일으켰고 그는 더욱 정교한 매매 기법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리버모어의 인생에서 파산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값진 학습의 기회였습니다. 그는 생애 동안 여러 차례 파산을 경험했지만 매번 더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파산에서 그는 위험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두 번째 파산에서는 시장 타이밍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축적되면서 그는 점점 더 완벽한 투자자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그가 시간 요소의 중요성을 발견한 과정입니다. 리버모어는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아는 것뿐만 아니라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는 현재의 스윙 트레이딩이나 데이 트레이딩의 핵심 개념과 일치합니다. 리버모어는 또한 정보의 중요성과 동시에 그 한계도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내부 정보나 비밀 정보에 의존하기보다는 시장 자체가 보내는 신호를 읽는 것이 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는 현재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의 조합과 유사한 접근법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리버모어는 점점 더 큰 규모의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결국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투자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는 시카고 선물거래소에서도 활약했으며 곡물 선물거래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그의 투자 철학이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금융시장에서도 유효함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챕터 3. 월스트리트를 지배한 리버모어만의 투자 전략 공개. 리버모어의 투자 전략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것은 바로 피라미딩 전략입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수익이 나는 포지션에 추가로 투자하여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손실이 날 때 평균 단가를 낮추려고 추가 매수를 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접근법입니다. 리버모어는 이미 수익을 내고 있는 주식에 추가로 투자함으로써 성공 확률을 높이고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전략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리버모어가 시장의 추세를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때만 추가 매수를 했고 추세가 꺾이는 순간 즉시 모든 포지션을 청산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는 큰 손실을 피하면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리버모어의 또 다른 핵심 전략은 시장 선도주의 순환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시장에서 주목받는 업종이나 테마가 주기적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일찍부터 파악했습니다. 철강주가 인기를 끌다가 철도주로, 다시 석유주로 관심이 이동하는 패턴을 관찰하고 이를 투자에 활용했습니다. 현재의 섹터 로테이션 전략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짝짓기 매매 전략도 리버모어의 독특한 발명품이었습니다. 이는 같은 업종이나 비슷한 특성을 가진 두 주식의 상대적 강도를 비교하여 매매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두 철강 회사의 주식 중에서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 주식을 사고 약한 모습을 보이는 주식을 파는 방식입니다. 이는 현재의 페어 트레이딩이나 상대 강도 지수를 활용한 투자의 원조격입니다. 시간 요소를 투자에 활용하는 것도 리버모어의 중요한 전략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주식시장에도 계절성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특정 시기에 특정 업종의 주식들이 좋은 성과를 보이는 패턴을 발견하고 이를 투자에 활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농산물 관련 주식들은 수확기 전후로 큰 변동성을 보인다는 사실을 파악하고 이를 이용했습니다. 전환점의 활용은 리버모어 투자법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는 주가가 특정 가격대에서 머뭇거리다가 돌파하는 순간을 포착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이런 전환점에서의 매매야말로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믿었습니다. 현재의 breakout 전략이나 지지저항선 분석의 개념과 매우 유사합니다. 챕터 4. 절대 파산하지 않는 리버모어식 자금 관리의 황금 법칙. 리버모어가 여러 번의 파산을 경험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자금 관리의 중요성이었습니다. 그는 완벽한 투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대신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최대화하는 체계적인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위험 관리의 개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쉬는 것도 투자라는 그의 철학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항상 시장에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과 달리 리버모어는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과감하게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것이 성공하는 투자자의 필수 덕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금이 생명선이라는 그의 신념은 여러 차례의 시장 폭락을 겪으면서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리버모어는 항상 총 자산의 일정 비율을 현금으로 보유했고 이를 통해 갑작스러운 기회나 위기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현재 유동성 관리나 현금 비중 조절 전략과 같은 개념입니다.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라는 원칙은 리버모어 투자법의 핵심입니다. 그는 잘못된 판단임을 깨달았을 때 즉시 손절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수익이 나는 포지션은 추세가 계속되는 한 최대한 오래 보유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시험 전략이라는 독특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소액으로 먼저 포지션을 잡고 예상대로 움직이면 점진적으로 투자 규모를 늘려가는 방식이었습니다. 분산 투자에 대한 리버모어의 견해는 매우 독특했습니다. 그는 무작정 많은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확신이 서는 소수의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믿었습니다. 다만 같은 업종의 주식들에만 집중하지 않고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진 몇 개의 종목을 선별하여 투자했습니다. 이는 현재의 집중 투자와 위험 분산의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과 유사합니다. 차익 관리는 리버모어가 특히 강조한 부분입니다. 그는 단순히 수익을 내는 것보다 그 수익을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정기적으로 현금화하여 안전한 곳에 보관했습니다. 또한 큰 수익이 발생했을 때는 그 중 일부를 다른 투자처에 분산하여 위험을 줄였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그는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는 위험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챕터 5. 투자 심리학의 아버지 리버모어가 밝힌 감정 통제의 비밀. 리버모어가 다른 투자자들과 차별화되었던 가장 큰 요소는 바로 감정 통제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연구했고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개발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행동재무학이나 투자 심리학의 개념들을 그는 이미 100년 전에 실전에서 터득하고 있었습니다. 리버모어가 파악한 네 가지 핵심 감정은 희망, 두려움, 탐욕, 무지였습니다. 그는 이 네 가지 감정이 투자자의 판단력을 흐리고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게 만든다고 분석했습니다. 희망은 손실이 나는 주식을 너무 오래 보유하게 만들고 두려움은 좋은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탐욕은 위험한 수준까지 투자 규모를 늘리게 하고 무지는 충분한 준비 없이 성급한 결정을 내리게 만듭니다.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감정들로부터 독립해야 한다고 리버모어는 강조했습니다. 그는 모든 투자 결정을 객관적인 데이터와 논리에 기반해서 내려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감정이 개입될 여지를 줄이기 위해 그는 미리 정해놓은 규칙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을 사전에 설정하고 감정과 관계없이 그 규칙을 따랐습니다. 훈련의 중요성도 리버모어가 강조한 부분입니다. 그는 투자 기술도 다른 기술과 마찬가지로 지속적인 연습과 학습을 통해 향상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매일 시장을 관찰하고 자신의 매매를 기록하며 실수를 분석하는 과정을 통해 점진적으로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이는 현재 모의 투자나 backtesting과 같은 개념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버모어는 또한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시장의 소문이나 전문가의 추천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분석과 판단을 신뢰했습니다. 물론 정보 수집은 중요하지만 최종적인 의사결정은 반드시 본인이 내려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런 독립적인 사고방식이 그를 군중심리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감정 통제를 위한 실전 기법들도 리버모어는 많이 개발했습니다. 예를 들어 큰 손실이 발생했을 때는 일정 기간 거래를 중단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연속으로 손실이 발생할 때는 투자 규모를 줄여서 심리적 부담을 덜었습니다. 반대로 연속으로 수익이 발생할 때는 과신하지 않도록 주의했습니다. 이런 섬세한 자기관리가 그의 장기적인 성공을 뒷받침했습니다. 리버모어의 감정 통제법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실패에 대한 태도입니다. 그는 실패를 단순한 손실이 아닌 값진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였습니다. 모든 실패에서 교훈을 찾아내고 이를 다음 투자에 반영했습니다. 이런 성장 지향적인 마인드셋이 그를 여러 번의 파산에서도 더 강하게 일어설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현재의 긍정 심리학이나 회복력 이론과 매우 유사한 접근법이었습니다. 리버모어의 투자 철학과 방법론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가 개발한 기술적 분석, 추세 추종, 위험 관리, 감정 통제 등의 개념들은 현대 투자 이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접근법은 주식 투자를 단순한 도박이 아닌 전문적인 기술로 발전시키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챕터 6. 리버모어가 실제로 사용한 구체적인 매매 기법 대공개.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리버모어가 실제로 어떤 구체적인 방법으로 주식을 매매했는지 알아야 진짜 그의 노하우를 터득할 수 있습니다. 그가 사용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는 바로 인내심이었습니다. 리버모어는 완벽한 기회가 올 때까지 몇 달이고 기다릴 수 있는 참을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조급함 때문에 성급한 매매를 반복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접근법이었습니다. 그의 매매 시스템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가격 움직임의 패턴 인식이었습니다. 리버모어는 주가가 특정한 패턴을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이런 패턴들을 분류하여 체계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주가가 장기간 횡보하다가 갑자기 한 방향으로 급등하는 패턴을 특별히 주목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는 돌파 직후 즉시 진입하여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리버모어가 개발한 독특한 기법 중 하나는 바로 가격대별 저항성 분석이었습니다. 그는 특정 주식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반등하거나 하락하는 현상을 관찰했습니다. 이런 중요한 가격대들을 미리 파악해두고 그 지점에서 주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매매 결정을 내렸습니다. 현재의 지지저항 개념의 실전 응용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거래량과 가격의 상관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오르는 것만으로는 매수하지 않았고 반드시 거래량이 함께 증가해야 진정한 상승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반대로 거래량 없이 주가만 오르는 경우에는 가짜 신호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이는 현재의 거래량 분석과 정확히 일치하는 개념입니다. 리버모어의 매매에서 또 다른 핵심 요소는 바로 시장 전체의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개별 주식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시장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 아니면 횡보장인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강세장에서는 공격적으로, 약세장에서는 수비적으로, 횡보장에서는 선별적으로 접근하는 유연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챕터 7. 리버모어가 폭락장에서 거대한 수익을 얻은 공매도 전략. 리버모어를 진정한 전설로 만든 것은 바로 공매도를 통한 하락장 투자였습니다. 1907년 금융공황과 1929년 대공황 당시 그는 공매도를 통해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렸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큰 손실을 보고 있을 때 그는 오히려 역사상 가장 큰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치밀한 계산과 준비의 결과였습니다. 공매도 전략에서 리버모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바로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는 시장이 정점에 도달했다고 판단되는 순간을 포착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주가의 기술적 패턴, 거래량 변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상태, 경제 전반의 상황 등을 모두 고려하여 최적의 공매도 시점을 찾아냈습니다. 리버모어의 공매도 기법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바로 선별적 접근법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주식을 무작정 공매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장 과열된 주식들, 즉 펀더멘털 대비 과도하게 상승한 주식들을 선별하여 집중적으로 공매도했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시장이 하락할 때 더 큰 폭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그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공매도를 할 때도 피라미딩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예상대로 주가가 하락하면 점진적으로 공매도 물량을 늘려나갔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위험을 최소화하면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예상과 달리 주가가 상승한다면 즉시 손절하여 큰 손실을 방지했습니다. 리버모어가 공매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비결은 바로 군중심리의 역이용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낙관적일 때 그는 비관적으로, 모든 사람이 비관적일 때 그는 낙관적으로 생각했습니다. 특히 모든 사람이 주식 투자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시기를 가장 위험한 순간으로 판단했습니다. 이런 때야말로 공매도를 준비해야 할 시점이라고 봤습니다. 공매도에서의 리스크 관리도 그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공매도는 일반 매수보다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더욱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리버모어는 공매도 포지션의 크기를 엄격하게 제한했고 미리 정해놓은 손절선을 절대 어기지 않았습니다. 또한 공매도로 얻은 수익의 상당 부분을 현금으로 보유하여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했습니다. 챕터 8. 현재 시장에서도 통하는 리버모어 전략 완벽 적용법. 리버모어의 투자 철학을 현재의 주식시장에 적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기술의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리버모어 시대에는 주가 정보를 얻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현재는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 변화에 맞춰 그의 전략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현재의 차트 분석 프로그램들을 활용하면 리버모어가 수작업으로 했던 패턴 분석을 훨씬 정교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RSI, MACD 같은 기술적 지표들을 활용하여 리버모어가 찾던 전환점들을 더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도구들에만 의존하지 않고 리버모어처럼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읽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섹터 분석도 현재 시장에서 리버모어 전략을 적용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가 철강주에서 철도주로, 다시 석유주로 관심을 옮겨가며 투자했던 것처럼 현재는 IT주에서 바이오주로, 다시 그린에너지주로 시장의 관심이 이동하는 패턴을 파악해야 합니다. 이런 섹터 로테이션을 미리 예측하고 대응하는 능력이야말로 현재 시장에서 리버모어 전략을 성공적으로 적용하는 핵심입니다. 글로벌 시장의 연동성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리버모어 시대보다 현재는 각국 증시들이 훨씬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미국 시장의 변화가 한국 시장에 즉시 영향을 미치고 중국의 정책 변화가 전 세계 시장을 움직입니다. 따라서 개별 주식이나 국내 시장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관점에서 시장을 분석해야 합니다. 정보의 속도도 리버모어 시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반드시 장점만은 아닙니다. 너무 많은 정보와 너무 빠른 속도 때문에 오히려 잘못된 판단을 내릴 위험성도 커졌습니다. 리버모어가 강조했던 인내심과 신중함이 현재 시장에서는 더욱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 트레이딩의 영향도 현재 시장의 특징입니다. 기관 투자가들의 자동 매매 프로그램들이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과거보다 주가의 움직임이 더 빠르고 극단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리버모어의 기본 원칙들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히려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 만큼 그의 리스크 관리 기법들이 더욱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챕터 9. 실전 투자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치명적 실수들. 리버모어가 여러 번의 파산을 통해 배운 가장 값진 교훈들은 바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그의 실패 경험들을 분석해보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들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실수들을 미리 알고 피하는 것만으로도 투자 성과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바로 감정적인 매매입니다. 리버모어도 초기에는 화가 나거나 흥분했을 때 성급한 매매를 해서 큰 손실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연속으로 손실이 발생했을 때 이를 만회하려는 급한 마음에 더 큰 위험을 감수하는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는 감정이 격해졌을 때는 일단 매매를 중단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 큰 실수는 시장의 소문이나 추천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리버모어도 젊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는 정보라도 자신이 직접 검증하지 않은 정보에 의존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경험으로 배웠습니다. 특히 내부 정보라고 주장하는 정보들은 대부분 이미 시장에 반영되었거나 잘못된 정보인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도 리버모어가 범한 대표적인 실수 중 하나였습니다. 큰 수익을 얻고 싶은 욕심에 빌린 돈으로 투자 규모를 키웠다가 시장이 예상과 반대로 움직이면서 파산에 이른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후 그는 레버리지 사용을 최소화하고 사용하더라도 매우 보수적인 수준에서만 활용했습니다. 현재의 신용거래나 선물 투자에서도 같은 원칙이 적용됩니다. 분산 투자의 잘못된 적용도 흔한 실수입니다. 리버모어는 초기에 너무 많은 종목에 분산 투자하다가 오히려 관리가 어려워져서 손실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반대로 한두 종목에만 올인했다가 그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큰 타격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는 적절한 수준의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은 적정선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장 타이밍을 완벽하게 맞추려는 욕심도 위험한 함정입니다. 리버모어조차도 시장의 최고점이나 최저점을 정확하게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전체적인 추세를 파악하고 그 추세에 따라 투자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고 수익성이 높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챕터 10. 리버모어에게 배우는 평생 부자로 사는 투자 마인드셋. 리버모어의 가장 큰 유산은 단순한 투자 기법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유지해야 할 투자 마인드셋입니다. 그는 주식 투자를 단순한 돈벌이 수단이 아닌 평생의 사업으로 접근했습니다. 이런 장기적인 관점이야말로 그가 여러 번의 위기를 극복하고 결국 성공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였습니다. 끝없는 학습에 대한 열정이 리버모어를 다른 투자자들과 구별짓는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시장을 연구하고 새로운 패턴을 찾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공했을 때도 자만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방법을 점검하고 개선해 나갔습니다. 실패했을 때는 더욱 치열하게 원인을 분석하고 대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런 성장 마인드가 그를 진정한 전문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시장에 대한 겸손함도 리버모어가 강조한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는 아무리 경험이 많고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시장을 완전히 예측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이런 겸손함이 그로 하여금 항상 신중하게 접근하고 리스크를 철저히 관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시장을 정복하려 하지 않고 시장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한 것입니다. 독립적인 사고의 중요성도 리버모어가 평생 강조한 원칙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모두 같은 방향으로 생각할 때 반대로 생각해볼 용기를 가졌습니다. 군중의 반대편에 서는 것이 항상 쉽지는 않지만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때로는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런 역발상적 사고가 그를 1907년과 1929년 공황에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게 해준 비결이었습니다. 인내와 기다림의 가치를 아는 것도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리버모어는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몇 달이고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매일 매매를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 정말 확실한 기회만을 포착했습니다. 이런 선택적 접근법이야말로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버모어는 돈 자체보다는 투자 과정에서 얻는 지적 만족과 성취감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에게 투자는 단순한 재산 증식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평생의 도전이었습니다. 이런 진정성 있는 접근법이 그를 월스트리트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로 만들어준 근본적인 이유였습니다. 여러분도 리버모어의 이런 마인드셋을 받아들인다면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투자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